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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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응. 야, 그리고 얘기해. 아, 손 떨려. 어?
그래서 좀 꼴보기 싫겠다. 개들은 그런 건 없는데.
그래, 챙길 게 많은 것 같네.
철저하게 챙겨야 돼, 그럼 또.
그래, 엄청
철저하게.
No, no, no.
엄마도 챙기면 안 된다. 그때 아빠가 챙겨야 돼.
그래, 하지 마라 그더라. 아까 내가 그거 의자하고 너무
어, 철저하게 해야 되거든.
아니, 나 문자 와가지고, 아니, 나 문자 와가지고 그냥
어떡해, 여긴데.
아니, 나 문자, 아니, 이게 그냥, 아니, 그냥 이게 무슨 말인가, 그냥 1차 나왔다는 소린 줄 알고 혹시나 하고 저 합격. 아, 나 손 떨려.
이젠 혼자가 아닐 무대 너무나 감격스러워. 끝없는 가능성 중에 날 골라줘서 고마워. 나와 맞이하는 미래가 위태로울지도 몰라. 하지만 눈물 가득한 감동이 있을지도 몰라. 그래도 내 손 놓지 않겠다면 입술 Then let's go. Welcome to the show. 이것만큼은 맹세하게 내 전부를 다 바칠게. 네 눈빛 흔들리지 않게 널 바라보며 서 있을게.